와! 아, 나 어이가 없네. 유전자 조작 강화 군인이면은 A번
그렇지.
개빠르다.
현장에 저거럿이 있을 거야.
저거 넛 있으면 이거 넛도 있겠네요. These nut.
푸하하하.
니나
까리.
까리.
아니.
어? 으아!
<laughs> 뭐야, 무슨 일이야?
뭐냐 이 사탕은. 아, 아,
뭔가 신음소리네요.
아, 아. 왜 난 안 때려져? 아, 왜 난 안 때려지노? 어, 됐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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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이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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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거의 뭐 스트라이크인데?